How? 안녕하세요. 메이스입니다 오늘 패턴 섀도잉에서는요, 방향보어 파생. 네, 방향보어 파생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주 아주 만만치 않은 패턴입니다. 파생은 한 번에 공부를 끝낼 수 있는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해 나가시고요. 오늘 저랑 같이 섀도잉 해보는 문장들만 기억하셔도 굉장히 많은 의미의 표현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쉐도잉 하시기 전에 수업을 반드시 먼저 듣고 오셔야 오늘 쉐도잉 하는 문장들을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보셔야 하는 영상들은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아주 아주 큰 목소리로 따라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말은 쉽지만 행동으로 하기에는 어려워요 쏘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说起来容易，做起来很难。说起来容易，做起来很难。我으你까也不네，笑起来很美。笑起来很美。 笑起来很美。整理要来，니까조금귀찮아요。收拾起来有点麻烦。收拾起来有点麻烦。收拾起来有点麻烦。 사람이 많아졌어요. 사多起来了.人多起来了.人多起来了. 그녀의 건강이 좋아졌어요. 她的身体好起来了.他的身体好起来了 他的身体好起来了。이이想不起来他的名字。想不起来他的名字。想不起来他的名字。나는좋은생각이하나떠올랐어 我想出来一个好主意。我想出来一个好主意。我想出来一个好主意。너이노你能听出来这首歌是谁唱的吗？ 你能听出来这首歌是谁唱的吗？你能听出来这首歌是谁唱的吗？나는이게엄마가쓴글我看出来了，这是我妈妈写的字。 我看出来了，这是我妈妈写的字。我看出来了，这是我妈妈写的字。你一直坚持下来了。你一直坚持下来了。 你一直坚持下来了。이왕시작했으니까열심히꾸준히계속하세요既然开始了，就坚持下去吧。既然开始了，就坚持下去吧。既然开始了，就坚持下去吧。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토란 안기 내려왔다. 토란 안기 내려 토란 안기 내려너더 이상 살파지면안 돼. 네 입어는 재受 你不能再瘦下去。你不能再瘦下去结结下。结婚的日子定下来了吗？结婚的日子定下来了吗？结婚的日子。

我不想在这儿学下去。我不想在这儿学下去。我不想在这儿学下去。여러분책덮으세요请大家合上书。请大家合上书。 大家合上书 그는 대학에 합격했어요. 다考上大了다考上大了다考上 여기에다가 당신의 이름을 써 주세요. 请在这里写上你的名字。请在这里写上你的名字。请在这里写上你的名字。我住上了新房。我住上了新房。 我住上了新房。저는그녀가좋아졌어요。我喜欢上了他我喜欢上了他我喜欢上了她。음식이다나왔습니다把菜端上来了。 把菜端上来了。把菜端上来了你上来。你什么时候调上来的？你什么时候调上来的？你什么时候调上来的？ 이 문제는 당신이 반드시 대답을 할수 있을 거예요. 这个问题你一定答得上来。这个问题你一定答得上来。这个问题你一定答得上来。두번 읽고 바로 암기를 했어요. 읽어요 날씨가 서늘해지기 시작했어요. 날씨가 서늘해지기 시작했어요. 날씨가 서늘해지 날씨가 서늘해지기 시작했어요. 날기시작했어 天气凉起来了。天气凉起来了。저혼자서할수있습니我一个人干得过来。我一个人干得过来。我一个人干得过来。 저는 요즘에 엄청 바빠요. 我最近忙不过来.我最近忙不过来.我最近忙不过来.我最近忙不过来。我最近忙不过来。我最近忙不过来。 환자가 깨어났어요. 病人醒过来了. 病人醒过来了。病人醒过来了。기절했어요病。病人晕过去了。病人晕过去了。病人晕过去了。 나쁜 습관은 고칠 수 있습니다. 坏习惯可以改过来。 어느덧 1년이 또 지나갔어요. 부지부결 1년이又过去了。 不知不觉，一年又过去了。不知不觉，一年又过去了。고개를돌리세요把头转过来。把头转过来。把头转过来。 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한국어를 듣고 5초 안에 중국어로 말해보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내가 만들 수 있는 만큼만이라도 문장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저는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환자가 기절했어요. 인은 러 웃으니까 예쁘네. 갑자기 조용해지기 시작했어요. 란안 저는 대학에 합격했어요. 저는 요즘에 엄청 바빠요. 어느덧 1 년이 또 지나갔어요. 不知不觉一年又过去了. 그녀의 건강이 좋아졌어요. 他的身體好起來了. 여러분 책을 덮으세요. 请大家合上书. 결혼 날짜 정해졌나요? 结婚的日子,定下来了吗? 환자가 깨어났어요. 病人醒过来了 저는 그의 이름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 想不起来他的名字 저는 여기에서 계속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我不想在這學下去. 여기에다가 당신의 이름을 써 주세요. 請在這裡寫上你的名字. 나쁜 습관은 고칠 수 있습니다. 후아이 시간 거의 같요 날씨가 서늘해지기 시작했어요. 天气凉起来了.저 혼자서 할수 있어요. 我一个人干得过来. 말하는 건 쉽지만 행동하는 거는 어려워요.说起来容易,做起来很难. 너더 이상 살 빠지면 안 돼. 你不能再竖下去. 옷을 벗으세요. 把衣服脱下来。